여러 명과 데이트를 했다는 사실보다 더 이상한 장면이 있습니다. 옥순님은 분명히 웃고 있는데요. 눈은 웃고 있지 않습니다. 혹은요, 옥순님은 영수와 광수와 데이트를 할 때마다 영수의 말을 들을 때마다도 그렇고 시선이 아래로 깔립니다. 아, 정말 이게 호감의 징조일까요? 아니면은 옥순님은 영수와 광수 모두에게 확신을 미루고 있는 여지를 주는 상태일까요? 오늘 영상은 옥순님의 어장에 대한 여지를 주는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이 관계에서 모두가 헷갈리기 시작했는지, 왜 확신 대신에 여지만 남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옥순의 애매한 말, 엇갈린 행동, 반복되는 시선이 옥순과 영수 그리고 광수 사이에 상처 사이에 어떻게 쌓였는지를 짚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이건 어장이냐 아니냐에 대한 문제보다는요, 관계가 무너질 때 반복해서 나타나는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말하는 이 어장이라는 단어는요, 누군가를 속이려는 계획이 아니라 확신은 주지 않으면서 관계는 유지하려는 상태를 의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자, 옥순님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아우, 우리 옥순님. 자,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말하는 거는 진짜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나는 솔로 21기 때 전무후무한 6인 flirting을 시전했던, 우리 현숙님을 보는 듯한 이 어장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납니다. <laughs> 자, 옥순님 같은 경우는, 자, 영수와 이제 광수와 <laughs> 데이트를 하고 난 후에 인터뷰 때 그렇게 말씀하시죠. 영수는 재미는 있지만 다정함은 없다. 광수는 끌리진 않지만 다정하다. 그럼 제가 광수라도 야, 이거 나한테 기회 주는 거 아니야? 라고 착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뷰 때나 아니면 그 이후 때의 모습을 보면, 물론 옥순님은 스킨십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영수에게 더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광수도 거기에서 얘기를 하는 등 툭툭 치거나 그런 게 있기는 해요. 그런 것만 놓고 보더라도 광수가 아, 이거 영수랑 잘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제가 나중에라도 옥순님의 인터뷰하는 모습을 놓고 보면 이거 아니네. 이거 그럼 혹시 나한테 이 생각회로를 그렇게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나한테 질투심 작전 일으키려고 내 앞에서 이렇게 스킨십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착각을 할 것 같아요, 저라도. 근데 옥순의 그런 행동을 보면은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명확하게 할 건 하고 끊고 끊고 자기가 끌리는 부분이 있으면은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얘기를 안 하고 우리 현숙님처럼 이때처럼요, 애매모호하게 하고 이건 이건 것처럼 저건 저건 것처럼 술에 물에 탄 듯 물에 술 탄 듯, 이러면 당연히 남자들이 헷갈릴 수밖에 없죠. 무엇보다도 이후에 6화 예고편에서 상철님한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영자님을 위해서라도 우리 빨리 <laughs> 1대1 데이트를 해야 될 것 같다. <laughs> 자, 그럼 이 상철 입장에서는요, 이 말이 되게 다르게 들릴 수도 있어요. 아, 지금 옥순이 나를 영자로 떼서 자기한테 오라고 하는 신호인가? 그래서 1대1 데이트를 하라고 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헷갈릴 것 같아요. 비록 옥순이 실질적으로 헷갈릴 수 있어요. 아, 뭔가 데이트를 해도 밍숭맹숭해. 1대1 데이트를 한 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계속 대화만 해가지고는 내가 이 사람이랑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는 바로 뭐다? 전형적인 <laughs> 이분들이 많이 시전하는 거지 않습니까? 실컷 데이트하고 진짜 뭐 선물 받을 건 다 받고 명품 받을 건 받고, 그리고 가끔씩 문자 같은 거 다 한번 해주죠. 아, 뭐 이렇게 카톡이나 아니면 뭐 인스타에 그런 거 올리는 거죠. 아, 뭐 외롭다. 아, 나 오늘 여기 가고 싶네. 그러면 또 이제 또 그 어장이 낚인 사람들이 와가지고 와, 아, 그래? 나랑 같이 갈까? 하면서 가고, 빼먹고 다 빼먹고, 그 다음에 이제 남자가 고백하려고 하면 아, 좀 잘 모르겠어. 조금 더 만나봐야 될 것 같아. 아, 좀 1대1 데이트도 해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제가 느끼고 있는 이 옥순이 <laughs> 감정이 딱 그 정도의 느낌이 아닐까. 그래서 이거 <laughs> 제작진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 이거 어장 아닙니까? 라고 의문을 표한 것처럼 저도 충분히 옥순님의 행동을 보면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어장의 목적이 정말 적극적으로 말하는 이제 삥을 뜯기 위한 목적이든 아니면 그거를 은근히 즐기는 거든 삥이 목적이 아니라도 아니면 정말로 내가 상대방에게 거절하기가 좀 그래. 아무래도 5박 6일 동안 같이 있어야 되고 그런 상황이든 간에 그 어떤 행동이든 간에 결국 이 행동이 상대방에게 애매모호하게 들어갔다는 건요, 옥수님이 이 프로그램의 취지를 잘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는 말과 같다고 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결국 그거지 않습니까? 짝을 찾기 위해 나온 거예요. 짝을 찾는다는 거는 내가 두 명 이상의 짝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저거 대한민국 같은 상황에서는요. 근데 옥수님의 행동은 영수가 마음에 든다 하면서 동시에 영수에게서 뭔가 부족한 부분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저도 느껴져요. 왜 그러냐면요. 자, 이거는 영수와 광수, 옥순의 3자 데이트 장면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영수님이 순간적으로 아, 내가 뜨겁지만 당신을 위해서 내가 새우 까진다고 했을 때 요 눈빛으로 쳐다봐요. 그래서 인상을 쓰긴 해요. 근데 상대방을 보고 있죠. 상대방을 보고 있고 눈이 변화가 없죠. 입은 웃고 있고 뭐 미간은 찡그렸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 미간 찡그리기는 현재 제작진이 해석하는 거랑 저는 조금 다르게 봐요. 어쩔 수 없이 출연진이 미간 찡그리는 게 귀엽다고 하지만 저는 미간을 찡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눈이 웃고 있는가가 아닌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사진처럼 눈이 웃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저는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상대방을 쳐다보고 있죠. 그래서 미묘하게 옥수님이 이 영순이가 대화할 때 이런 부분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쎄함을 느낀다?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리고 사실 이는 영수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카메라를 딱 보고 있죠. 영수도 미묘하게 집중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5화 후반부에 영수가 이제 순자랑 대화를 하긴 하는데요. 그 당시에 순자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팔짱을 끼고 있어서 저는 힘들다고 계속 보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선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죠. 즉 영수는 이미 옥순과의 대화를 끝내고 여전히 영수도 마찬가지로 뭔가 미진함을 느껴서 순자에게 간 게 아닐까 추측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요. 정말로 옥순이 마음에 들고 있고 약간 순자가 미안해서라거나 순자를 배려해서라고 갔다고 보기에는요. 이거 자체가 이미 오해 소지가 있는 거예요. 나중에 옥순이 이제 순자를 통해서 여자 네트워크, 네트워크가 활성화되면서 순자가 와가지고 옥순이랑 여자들 앞에서 얘기하는 거죠. 지금 1화 그 초반부에 우리 영숙이 미주알 고주알 다 정숙에게 나 뭐 영철이랑 대화했고 미주알 고주알 다 푸는 것처럼 영수와 이야기를 다 푸는 것처럼요. 여자들은 결국 이 네트워크에 의해서 소문이 쫙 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자체가 옥순이 나중에 알게 되면 어떻게 반응할지가 궁금해요. 왜냐하면 이미 명확하게 거절했거나 접근하지 않는 상태라면 순자는 왜 나한테 접근했어? 라고 의문을 던질 것 같고요. 만약 그게 아니라 마음의 여운이 있다. 아니 난 좀 순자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다 라고 한다면 그건 그것대로 옥순에게 치명적일 겁니다. 두 행동 모두가 이상한 이제 납득이 안 되는 행동인 거죠. 그리고 영수는 분명히 옥순이 1순위라고 했죠. 그쵸? 그리고 이제 여자들 중에서 옥순을 선택할 것 같다 얘기를 했어요. 그죠? 데이트할 때 1대1 때 옥순에게 그렇게 얘기했지만 그러나 우린 알고 있죠. 영수가 그 전에 영숙과 대화를 하면서 내가 혹시 비집고 들어갈 틈이 있나요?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거를 옥순이 듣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쵸. 옥순도 나중에 이제 영숙이 또 이제 네트워크를 또 활성화시키겠죠. 야, 여러분 모이세요. 커뮤니티 열겠습니다. 저번에 영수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비집고 들어갈 틈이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는데요. 라고 하고 또 나중에 이거 영숙이랑 또 얽혀. <laughs> 또 그걸 보면 이제 옥순이 머릿속에 물음표가 한 500개는 이제 머릿속에서 당당당당 뜨겠죠. 동시에 그것은요, 옥순이 확실하게 영수를 확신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옥순이 인터뷰 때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다정함에 빠져있다. 즉 그녀도 미리 한 발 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영수가 1순위고 영수가 설레고 제일 여기서 남자를 느끼긴 하지만 뭔가가 빠져있다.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면 이런 얘기 안 하죠. 대체로 뭐 이식기, 광수, 영자 아니면 결혼 커플이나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 보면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제 1순위가 이겁니다. 저 이렇게 갈 겁니다. 저 확신을 가졌습니다. 라고 할 텐데 옥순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그러니까 이 시청자 입장에서는 아니 스킨십하고 하고 툭툭 치는 거 하고 분명히 광수 앞에서 광수가 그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많은 것들을 나눴는데 왜 자꾸 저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을 빼냐. 당연히 이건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고, 이거는 1차적으로 옥순이 과실 책임도 있긴 하지만 플러스 영수 2인간 동안 뭔가 미묘하게 자신에게 집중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옥순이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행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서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서로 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것 자체가 이미 끝난 거예요. 직진을 해야 되는데 간을 보고 있어. 간을 봐서 잘 되는 케이스는 거의 없어요. 아직까지는 제가 이 시기부터 쭉 봤는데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간을 봤다고 볼 수 있는 케이스가 요 분이에요. 왜냐하면 처음에 첫인상 선택했을 때 28기 정희님은 28기 광수님을 처음에 선택했을 때 조건을 얘기를 하긴 했어요. 네, 근데 그건 이제 약간 낯간지러워서 그런 거고, 사실 그 이전부터 옥수님이 광수님이랑 얽힐 것 같다는 거는 제가 1, 2화 때 그 말씀드렸던 적 있죠. 신체 언어상으로. 근데 전 한번 안 될 것 같다고 했다가 또 욕먹었는데 어쨌든 한번 헤어졌으니까 뭐 그거는. <laughs> 어쨌든 다시 얘기를 돌아가면 애매모호한 거예요. 그래서 정희님도 나중에 6화 때인가 7화 때 이제 장화신은 멋지게 하면서 그 특유의 그 표정, 네, 이런 식으로 되든 안 되든 <laughs> 이런 표정을 지으면서까지 확신을 갖고 덤벼들어야 되고, 나중에 정희님도 영호님을 잘라내지 않습니까? 28기 영호님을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게 아니면 저는 힘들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옥순의 이런 애매모호함은 영수 2인간이 계속해서 대화를 하는 내내 카메라를 보고 집중을 하지 않거나 미묘하게 짜치는 말을 해요. 그래서 옥순도 확신을 가지면서도 확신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플러스 영수도 계속해서 다른 사람한테 영수 같은 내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있니? 또 그 다음 화 예고편에서 순자 부르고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계속 구니까 옥순도 마음을 완전히 줄 수가 없는 거죠. 즉 데이트, 영수의 데이트 내의 행동과 데이트 외의 그의 행동이 결합이 되면서 얘도 나한테 100%는 아니구나 라는 걸 마음을 갖게 되면서 옥순도 완전 완벽하게 영수에게 확 길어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꽁 대신 닭이라고 광수라도 두 번째 페인 광수를 이제 계속 갖고 있는 거고, 아니면 세 번째 페인 상철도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모습은 충분히 <laughs> 시청자들에게 이거 아닙니까? 이거 어장 아닙니까? <laughs> 라고 오해를 살 수 있는 행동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옥순이 영수한테 대놓고 얘기를 하죠. 잠깐 타임! 진정성이 의심이 되는데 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 자체가 이미 이거는 무의식적으로 옥순도 영수가 계속해서 하는 말에 대해서 미묘하게 이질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두 사람이 되기가 힘들다고, 오래가기 힘들다고 보는 지점이 뭐냐면, 그때 이제 타임을 외치면서 아, 이거 좀 진정성이 의심이 된다 할 때요, 영수가 화를 내요. 어떻게 화를 내냐면요, 표현 안 하면 안 한다고 뭐라 하고, 표현하면 한다고 뭐라 하고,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면서 이제 살짝 언성이 높아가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때 옥순님의 표정이 살짝 굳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 말을 딱 듣고 난 후에 옥순의 표정이 살짝 굳어지고, 만약에 저는 옥순과 영수가 연인으로서 오래가기 어렵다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내가 너에게 표현하는 게 네가 그걸 권리로 생각하냐? 하면 한다면 한다고 뭐라 하고, 안 하면 안 한다고 뭐라 하고, 뭐 어쩌라고, 딱 그 정도거든요. 순간적으로 영수는 옥순보다 자기 자신을 위에 둔 거예요. 제가 거듭해서 얘기하지만 영수의 그런 자기 잘난 척, 짜치는 잘난 척이 문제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타인보다 자기 자신을 우선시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연애, 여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다 그런 것이 아니라 그 희생을 해야 할 그 단계에 딱 다다랐을 순간 타인보다 자기를 위해 두면서 내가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라고 하는 부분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게 그의 짜치는 잘난 척이 제가 약간 빌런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연애하는 건 결국 상대방을 서로 내려놓고 끊임없이 타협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는 그게 안 될 거예요. 내가 잘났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내가 왜? 즉 그는 연애 초기 달달함은 딱 누리고 그 이상부터 내가 희생해야 되는 그 순간에 왔을 때 그 마음속에 본인이 갖고 있는 굉장히 냉정한 계산 공식이 다다닥 계산이 될 겁니다. 내가 이렇게 가치가 높은데 내가 굳이 얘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내가 해야 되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거듭해서 영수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본 이유가 단순히 영숙이 <laughs> 취두부니 뭐니 그런 두부상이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이 뭔가 이질적이 느껴지고 뭔가 연애를 하기에는, 그러나 그는 타인보다 자기 자신을 우선시하는 그 성향이 결국에는 옥순을 버리고 자기를 더 우선시하게 여기는 이렇게 기울어진 저울로 되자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순간 영수가 그렇게 얘기하죠. 제가 하는 행동이 자기적입니까? 라고 하면서 또 카메라를 딱 봐주죠. 그리고 말 자체가 그래요. 내가 하는 행동이 자기적이냐? 네가 뭔데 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냐랑 비슷하고, 저는 영수란 사람이 연애를 하면 할수록요, 본인을 계속 위로치고 상대를 깎아내릴 스타일이라고 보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해주는데 네가 그런 식으로 해? 이거 옛날 기수에서 좀 비슷한 행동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실 텐데요. 바로 나는 솔로 21기 영호님이 옥순과 후반부에 데이트를 할 때 그런 장면이 나와요. 이게 제작진 측에서 크게 안 떼어가지고 티가 안 나는데요. 어떤 장면이냐면요. 내가 그냥 적당히 하고 적당히 선택하고 선택받고 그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말이지. 근데 내가 널 골라줬어. 딱 그런 느낌으로 이제 대게 데이트를 하면서 옥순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두 사람은 서로 최종 선택까지 했지만 그 이상으로 가진 않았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영호가 옥순에 대한 태도가 초반부랑 다르게, 초반부에는 막 진짜 긴장도 하고 그랬다면 지금은 내가 적당히 할 수도 있음에 불구하고 내가 널 골라줬어 라는 태도로 밀어붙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건 힘들겠다. 그 이전에 영호가 막 현숙이랑도 왔다 갔다 하고 애매모호하게 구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이 저는 결정적이라고 보고 있기도 해요. 마찬가지로 저는 영수의 이런 모습이 아까 소개해드렸던 21기 영호의 모습과 상당히 닮았다고 보고 있기도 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은 21기 한번 다시 한번 정주행 해보시면 아, 후반부의 영호가 진짜 그렇네. 옥순에 대해서 뭔가 하대하는 듯한, 뭔가 당연하게 여기는 듯한 태도를 취하는 것처럼 지금 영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까지 널 대해주는데 그걸 자기적이라 하고 그렇게 말한 게 맞니? 라고 오히려 지금 옥순에게 역으로 치고 들어가고 있죠. 네, 저는 그래서 두 분이 오래 가긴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옥순이 이제 그런 모습에 실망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수가 이미 그런 식으로 대하는 것 자체가 이미 옥순에 대해서 뭐 말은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미묘하게 무의식적으로 깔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저는 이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후에 우리 영수게이 또 카메라를 딱 봐주면서 입술을 만지면서 그런 말 던지지 않습니까? 옥순님도 나한테 확신 있는 게 아니고 또 여러 사람 마음에 들고 있지 않냐. 옥순님도 지금 고민하고 있지 않냐. 뭐 이해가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하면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네, 아까랑 표정이 조금 달라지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 상태로 계속해서 영수가 이제 말을 던집니다. 어떤 말을 던지냐면 뭐 충분히 이해가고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하고 이해해. 저는 확실히 생겨야 자상해진다고 하면서요. 이거 자체가 카메라를 보면서 이런 중요한 대사를 던지는 것 자체가 저는 그가 몰입을 안 하고 있다고 보이는 거예요. 자, 카메라 본다? 뭡니까? 바로 우리? 아, 이분을 또 생각합니다. 진짜 <laughs> 카메라 보는 게 10분에 한 100번은 넘게 보더라고요. 이분을 보면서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 28기 영수의 대사를 보면서 이게 진정성 있는 대사 맞나? 라고 느낀 것처럼 제가 거듭해서 이 두 분이 지금 비슷한 길을 가고 있다고 보는 지점이 그거예요. 둘 다 지금 똑같이 카메라를 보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 말 자체가요, 영수가요, 물론 마음속에서는 그럴 수가 있어요. 뭐냐면, 아, 그래, 옥순 또한 내가 봤을 때는 여러 명이 있는 것 같아. 나한테 확신이 없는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나도 당신에게 확신이 없구나. 당신이 나한테 확신을 줄 때까지는 나도 물음표다. 약간 방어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옥순의 마음 모르니까 혹시라도 옥순이 다른 사람한테 가면 내가 손해잖아요. 그래서 여전히 이제 계산적인 태도로, 그래, 옥순이 마음이 확실해지기 전까지는 나도 이해하고 당신의 그런 태도 이해하고요. 나도 그럴 겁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예고편에서 순자한테 쪼로로 가는 그 느낌처럼, 네, 6화 예고편에서 그런 느낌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말을 들었을 때, 뭐 확신이 생겨야 자상해진다 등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옥순의 표정은 동태눈이 나오는 거예요. 미묘하게 안 맞는 거예요. 뭐 미묘하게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게 잘 되는 남녀 사이에 드는 느낌보다 뭔가 영수는 계속해서 내가 100% 줄게. 내가 확신이 생겨야 자상해진다고. 확신 생기기 전까지는 네가 나한테 확신 줘야지. 이런 태도거나 1화 때 나왔던 그 짜치는 잘난 척일 때 나왔던 그 옥순의 동태눈과 지금 어떻습니까? 똑같이 지금 동태눈을 영수를 보면서 하고 있단 말이죠. 왜냐면 광수가 여기 앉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영수를 보는데 동태눈이 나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지금 같은 심리 상태다. 동태눈이다. 지금 옥순은 순간적으로 짜쳤다. 미묘하게 계속 짜치는 거예요. 재미는 있어. 즐겁고 좋아. 남자로 느껴져. 근데 내가 이런 것까지 안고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옥순은 하지 않았을까요? 즉 옥순의 어장이 잘 보면요, 옥순 스스로가 되게 미묘하게 여지를 주고 그런 부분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옥순 또한 영수에 대해서 뭔가 100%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지를 주거나 머뭇거리는 것 같아요. 만에 하나 내가 프로인 사람한테 내가 마음을 주고 다른 사람을 다 정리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인간이 순자한테 가버리거나 딴 사람한테 가버리면은 옥순만 이제 벙찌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야 이거 하면서 벙쪄버리지 않겠습니까? 그것 때문에라도 옥순이 확실하게 뭔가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즉 이거는 단순히 옥순의 문제라기보다 영수도 그렇고 광수도 그렇고 지금 확신을 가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옥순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또 하나 치명적인 게 있다면요. 옥순과 영수가 데이트 이제 1대1 대화를 했을 때 옥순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재밌다. 콧구멍이 <laughs> 벌렁거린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옥순은 들뜨고 재밌고 이 사람과 있을 때 행복한 그 기분과 남자로서 느끼는 그 감정을 조금씩 이제 구별해 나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영수를 보면서 설레고 남자로서 느꼈다면 지금은 재밌는 남자, 웃긴 남자가 된 거죠. 이거는 옥순이 단순히 그냥 스쳐 지나가서 얘기한 단어지만 저는 다르다고 보고 있습니다. 웃기다는 말, 어떻게 보면 무의식적으로 정말 순간적으로 단어가 옥순의 말보다 앞지른 것 같아요. 그 단어의 진심이. 그러니까 우리가 아 웃기다라고 하는 거는 진짜 재밌다고 약간 개그맨이나 <laughs> 우리 영철을 보면서 우리 광수가 하는 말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웃긴 남자가 돼버린 거죠. 즉 제가 이해하고 있는 옥순은 아직 여전히 그녀가 연상녀로서의 어떤 느낌보다는 그냥 재밌게 나오려고, 재밌게 놀려고 아직은 연애를 위한 연애를 목적을 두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영수가 그렇다고 해서 광수님을 안 알아볼 건 아니냐, 당신이 정말 나한테 확신을 갖고 있냐라고 했을 때 끝끝내 옥순이 거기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과 전 유사하다고 봅니다. 우선 여기서 영수 또한 아 여전히 옥순이 나한테 100%는 아니구나 라고 느꼈을 것 같고, 여전히 마찬가지로 옥순도 이제는 순자와 대화하고 여러 사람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영수가 자신에게 100% 확신인 건 아니겠구나 생각을 하죠. 그럼 이러면 이럴수록 점점 사람들은 이거 어장 아닙니까? 라고 충분히 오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수 또한 확신을 안 주고 있고, 또 그걸 보면서 옥순 또한 뭔가 확 밀고 들어가기보다는 아 그래? 나도 좀 여지를 줘야겠다라고 서로가 서로의 마음이 서로 맞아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닐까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빼고 서로가 서로에게 계속해서 여지를 주고 다른 사람 알아보고 <laughs> 그러다 보면 이제 조금씩 감정이 빠지겠죠. 서로에게 집중을 하지 않는다는 증거니까요. 이는 광수와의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옥순이 아무튼 어제도 오늘도 전 너무 좋았어요 이래버리면 당연히 오해를 하죠. 좋았다니까. 물론 대놓고 거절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긴 하지만 대충 느꼈을 거 아니에요. 광수라는 사람이 여지를 주면 줄수록 더 달라붙을 사람이라는 거. 그 전에 끊었어야 돼요. 아, 미안한데 광수님과 좀 힘들 것 같다라고 하던가, 굳이 이순위라고 해서 광수를 굳이 이순위로 놓고 스페어로 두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런 의심이 자꾸 든다. 예, 저도 이제는 광수의 대화 데이트 장면을 보면서 특히나 이런 걸 느끼겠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옥순은 그렇게 얘기하죠. 인터뷰 장면에서 네, 순간적으로 옥순님은 이후 인터뷰 장면 하면서 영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눈이 왼쪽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목을 만지죠. 물론 이건 이제 부끄러움의 신호일 수도 있긴 한데 왼쪽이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그래서 영수에 대해서 본능적으로 끌린다고는 하지만 이후에 옥순님은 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거 어적 아니냐고 자꾸 의심을 할 만한 자상함의 광수냐, 뭐 끌림의 영수냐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을 같은 선상에 놓는 것 자체가, 그리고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미 옥순과 영수가 잘 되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인터뷰 때도 얘기를 하고 광수한테도 여지를 주고 그러면 당연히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플러스 상철까지 또 밖에 나가서 영자를 위해서 1대1 데이트를 해봐야 되니 뭐니 그런 말하면 당연히 이거는 끝까지 지금 결국 1, 2, 3순위 별 차이가 없지 않냐. 영수랑도 1대1 데이트하고 상철이랑도 1대1 데이트하고 광수에게 마음이 있다 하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고 뭐 자상하다 하고 이래버리면 실질적으로 1, 2, 3순위의 차이가 별로 없는 거 아니냐. 이거 자칫하면요 여자 이야기 영수 아니냐는 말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아니 1, 2, 3순위 다 똑같고 실제로 정숙을 만나면서 현숙이랑 쪼물쪼물하고 또 영숙한테 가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또 옥순까지 이제 나중에 2순위를 받고 그리고 영자까지 또 대화를 해서 뭐 기분 좋았어요. 다음에 또 이야기해요 이래. <laughs> 결국 정이랑 순자 빼고 순자도 나중에는 막 쫓아가서 막 대화하려고 하죠. 잠깐 아침 막 먹었어요 하면서 막 쫓아가는 그 장면이 8화 때인가 9화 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별 차이가 없지 않냐. 이거 이야기 영수 포장 아니냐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그녀가 이제 욕을 안 먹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정리를 해야 돼요. <laughs> 이미 촬영은 끝났지만 100%가 아니더라도 세상에 어떻게 100%인 사람이 있겠습니까? 영수에게 끌리고 본능적으로 영수인 같다 하면요, 영수를 내버리고 두고 나머지 다 정리해서 이번 출연에서는 영수 하나 건졌다라고 하고 그냥 쭉 가야 돼요. 근데 자꾸 이 옥순이 여지를 자꾸 주니까 남자들도 헷갈린 거예요. 차라리 옥순이 이러지 않으면 그냥 차라리 상철도 그냥 영자를 알아보거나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알아봤을 텐데 그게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옥순이 제작진도 그렇고 왜 이거 어장이라고 하는지도 이해가 될 것 같고, 다만 영수가 애매모호하게 굴기 때문에 옥순도 조금은 발을 뺀다는 점은 심정적으로는 공감이 되긴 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건 조금 너무한 것 같다 라고 저는 현재까지 이번 화를 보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듣고 어떻게 느끼셨나요? 네, 문득 떨어진 생각이 있으면 자유롭고 편안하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찬성과 반대 어떤 의견이든 좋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하고 뜻깊은 내용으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이상 정신분석 매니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